아침은 하루의 시작이지만 심장에게는 가장 위험한 시간대이기도 합니다. 혈압과 심박수가 급격히 변하기 때문이죠. 첫 번째 행동, 갑자기 벌떡 일어나기. 알람 울렸다 하고 바로 일어나면 혈압이 확 치솟고 심장이 놀랍니다. 천천히 옆으로 돌아 누운 뒤 숨 고르고 일어나야 안전합니다. 두 번째 행동, 바로 샤워하기. 특히 찬물 샤워는 심장을 강하게 자극합니다. 아직 준비 안 된 심장이 깜짝 쇼크 를 받는 거죠. 기상 후 최소 십 분은 몸을 풀고 샤워하세요. 세 번째 행동, 바로 커피 마시기. 아침 공복에 카페인은 심장을 더 뛰게 합니다. 위도 자극받고 혈압도 오를 수 있어요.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운 뒤 커피는 나중에. 네 번째 행동, 바로 격한 운동하기. 아침 러닝으로 건강 챙겨야지. 하지만 기상 직후 격한 운동은 심장과 혈관에 큰 부담을 줍니다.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운 뒤 운동은 삼십 분 이후가 안전합니다. 결론은 아침 기상 직후에는 천천히 일어나고 물 한 잔 마시고 가볍게 스트레칭. 심장은 부드러운 시작을 원합니다. 인생은 타이밍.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저에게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